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1월 1일 새해 첫날입니다. 오늘부터 여호수아 묵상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땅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고요. 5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과 그리고 명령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향한 하나님의 첫 명령은 요단을 건너라, 2절에 나오죠. 제가 여호수아 개관에서 중요한 네 가지 단어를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부분에 제일 중요한 단어는 건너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명령이 건너라 라고 하는 것이 참 의미 있는 명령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단을 건너야 그들은 약속하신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조건이 있어요. 율법책을 가까이 하면, 8절에 나오죠. 율법책을 가까이 하면 이라는 조건이 그들의 형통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율법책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두 조건이 담겨져 있어요. 첫 번째는 요단을 건너라. 그리하면 그 땅을 줄 것이다. 이 약속을 주셨죠. 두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하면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는요, 순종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할 것이다. 모두 조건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그 명령대로 순종하면 이런 것을 얻게 된다 하는 조건의 말씀이 담겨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그 조건대로 행하는 거죠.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문제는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저를 묵상하면서 보니까 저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제가 순종해 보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순서를 정해 주셨는데 나는 그 순서를 바꾸려고 하는 거죠. 만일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순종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새해 첫날입니다. 하나님이 2025년의 첫날에 우리에게 순종해라, 그리하면 말씀대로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를 보여주면 순종하겠다. 그것은 하나님과 흥정하려는 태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흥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순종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땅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형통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즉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원하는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해달라고 하는 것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이것이 형통의 비밀이라는 거죠.
모세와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죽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담스러운 자리가 있을까요? 여호수아는 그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긴장되고 그리고 두렵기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죠. 그런데 담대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이 내가 힘을 길러서 되는 게 아니라고 하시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나의 눈을 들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의 눈을 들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거죠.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 이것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이 명령은 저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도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의 눈을 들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죠. 사탄은요, 계속해서 내 시선을 나에게 두게 만들어요. 내가 얼마나 볼품없는지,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여러분, 저도 저 자신을 들여다보면 저의 연약함, 나의 약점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결단합니다. 내가 나의 연약함, 나의 약점을 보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말이죠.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가 삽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돼요? 나는 죽습니다. 이 단순한 원리를 삶에 적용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호수아서 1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며 2025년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2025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심을 더 많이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는 이 순서를 잊지 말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순서를 뒤바꾸려고 흥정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